내가 니케를 안 하는데 <laughs> 내가 알려줘야 되잖아요. 아니 이거를 내가, 이 사람아 굳이 이렇게 힘들게 할 필요가 없잖아. 그냥 설명 끝. 자, 아무튼 최후의 일격 데모고르곤입니다. 네. 아니 더 쉽게 하는 방법이 있는데. 진짜. 뿌 데모가 왔습니다. 뿌 치는구만. 아 시댕. 아 겁나. 야 이거 내가 잡았어야 됐던 건데. 아 나 진짜. <laughs> 아 여기 오토 에임 왜 이렇게 심해? 아니 오토 에임 너무 심해요. 아 진짜. 아 오토 에임 너무 심해졌어요. 그거 그 엔진 바꾼 뒤로부터. 야, 어쩔 수 없는 거긴 합니다. 마 손 떼라. 좀 빠르게 좀 설치하자. 자, 제작자분 제발. 초씨 안아줘요. 와 이거 뭐야 구조물. 기겁하겠네. 3창틀이야? 에라이씨. 최후의 일격 있거든. 이거 좀 막아보자. 나이스. 뭐야 이거. 좀 밀어내고 싶은데?
사랑해요. 나이스. 교착으로 일단 막았어. 저게 막혔단 말이야. 그럼 일단 바로 가자. 바로. 아, 원간 모든 갈고리 적용이 옛날에 너무 사기라 가지고 너프된 겁니다. 정확하게 잘 짚으셨습니다. 예, 그러면 사기야. 너무 사기였어요. 예, 그래가지고 너프된 겁니다. 예. 어? 안 돼요. 멈춰. 최후의 일격, 최후의 일격, 최후의 일격, 최후의 일격. 바로 그냥. 로. 강 나온다, 강 나온다. 최후의 일격. 최후의 일격. <laughs> 이 맛이지. 이 맛이라고. 나이스. 자, 이제 방금 그 기술은 펠릭스의 깜상입니다. 네. 릭펠의 깜상. 너무 좋은데? 오케이. 오케이. 야, 최후의. 아도겐. 아도겐! <laughs> 좋다니까. 좋다니까, 여러분. 좋다니까. 이기면 장땡 아닙니까? 어? 시작할 때는 트롤? 승리하면 혁신 아닙니까? 또! Yes, buddy. 또 한 캐릭터 알아요? 달빛 남자. 저 뭐야, 저 꼬칼코는. 뭐야, 이거는. 최후의 일격 맛을 보고 싶나? 최후의 일격, 최후의 일격, 최후의 일격. 가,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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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최후의 일격! <laughs> 이거 뭐하노? 이거 치료하나? 사운드 들었는데 어디야? 뭐야 이거? 사랑해요. 정신을 지금 놓고 가네. I love you, I love you. 랄랄라. 주먹 쥐고 손을 펴서, 주먹 쥐고 손을 피고, 주먹 쥐고 손을 펴서, 두 손을 어깨 위에 주먹 피고. 어우, 야. 영웅 등장! <laughs> 무섭지. 꺾어치기! 어? 이것이 데모고르곤이다. 그래. 이것이 데모고르곤이다. 좋습니다. 어디 갔지? 아, 뭐야. 일로 갔다고? 와, 근데 범위 진짜 넓긴 하다, 너프돼도. 아니, 너프돼도 진짜 범위가 넓기는 해요. 확실히. 아니, 근데 데모는 러프가 진짜 세긴 하지. 아, 그냥 러프를 너프시키고 저 색적 능력을 그대로 좀 놔둬주면 안 되나? 그건 말도 안 되는 패치인가? 저거를 쿨을 놔두는 거지, 쿨을. 그러면 안 되나? 포탈 개수를요 4개로 줄이고요. 저 색적 능력 그대로 놔두고 하면 안 돼? 좋았습니다. 이렇게 해서 마무리. 좋아요. 뭐야, 나이스. 운 좋고요. 이렇게. 그러니까 4개 대신 러프로 색적을 할 수 있게 무조건. 자, 좋습니다. 12,000, 19,000, 27,157로 한국 큐였네요. 한국 큐였고요. 아주 아주 재밌는 판 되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아주 재밌는 판이었다. 자, 닉이 한국스러운데? 자, 11,000, 19,000, 27,157로 아주 재밌는 판 되었습니다. 자, GG. 데모보다 제모가 더 세긴 하죠.